자, 이건 제 친구의 이야기입니다. 다음 어느 날에 같이 놀 지활의 요원이 필요해서 요원을 뽑는 중이었는데, 그때 카오캉이라는 애가 버르라는 애를 추천을 해줘서 버르랑 재밌게 놀고 게임도 하고 애니도 만들고 하였대요. 그러던 어느 날 버르가 만든 로블록스 게임을 하다가 버르가 달로라는 유튜브 채널을 소개시켜준 겁니다. 그래서 한번 보니까 저희 어릴 때 마크 유튜버 뽕이 오지게 차오르는 거예요. 그래서 나랑 친한 지 가장 오래된 친구인 베어 경찰스, 네, 그 친구에게 버르 친구 중에 개쩌는 유튜버가 있다, 우리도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한번 업로드를 해보자 이러면서 제 유튜브를 주제로 이야기를 많이 했대요. 이제 학교가 개학을 해서 이제 서로 만나기 어려워진 거예요. 근데 베어 경찰스가 예비 소집일날 친구를 사귀었다. 근데 그 친구가 달로였다 이러는 거예요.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러면서 둘이 예비 소집일 날에 친해져서 개학하고 둘이 만나서 놀던 중 달로가 베어 경찰스 폰 배경 화면을 보고 이게 뭐냐 라고 물어봤는데, 그때 베어 경찰스는 폰 배경 화면이 지활의 포즈 그림이었대요. 경찬이는 그냥 친구가 그려줬다고 하고 넘어가려는데 달로가 그 다음으로 한 말이 혹시 경마골? 인 겁니다. 베어 경찬이가 깜짝 놀라서 오케이 오케이 한 거냐 이러면서 물어봤대요. 그래서 버르가 알려줘서 지활의 영상을 다 본 거래요. 그래서 서로 지활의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나랑도 접촉하게 됐고, 난 슬픈 달로의 춤을 그렸더니 이 싹리가 캐릭터를 바꿨습니다.